안녕하세요. SWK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게 너무 많아서 찾아왔고요. 일단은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요, 흐르는 점토인데요. 제가 이거 구독자 30명 특집으로 만들었었는데 동영상이 중간에 끊겨서 못 올렸어요. 그 점 죄송드리고요. 흐르는 점토 얘는 원래 없었고 얘는 원래 있었잖아요. 근데 얘는 조금 더 물같이 만들었고요. 엄마. <laughs> 네. 얘는 조금 더 물같이 만들었고 빨간 색깔도 만들었어요. 빨간 색깔로 한번 만들어보고 싶었는데 빨간 색깔로 한번 만들었고요. 정말 잘 흘러내리더라고요. 제가 내일 계약을 해서 이제 이거 매니큐어 지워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힘들게 바른 건데 지워야 돼서 되게 아쉬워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좀 네일 케어를 안 해서 되게 이상하거든요. 제가 손톱도 되게 이상하게 생겼고 손 까시리기 되게 많아서 이렇게 <clears throat> 되어 있고요. 제가 진짜 제 목적은 제가 그릇인데요. 이건 자몽 토핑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거 자몽 토핑 동영상 제가 지금 올라갔나 모르겠는데 올라갔나요? 모르겠고요. 아, 중간에 끊겼나? 그렇지 싶어요. 아닌가? 안 올렸나? 안 올려져 있으면 올릴게요. 이거 그릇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짱인 게 자몽 토핑이 안 말랐을 때 딱 잘랐을 때 완전 똥컬이었거든요. 근데 자르니까 안 말르고 자르니까 안 말랐을 때보다 훨씬 더 고컬로 나왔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초점아. 이렇게 저의 못난 손을 봐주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천점 제작인데요. 되게 이쁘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스틱을 이만큼 만들었는데 200 물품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200 열면은 이거 대량 소량 드릴게요. 네, 여튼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좀 고퀄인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떤 거? 고퀄, 되게 고퀄이에요. 저한테는 고퀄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진짜 고퀄이에요. 저한테는. 저의 솜씨에 비해서 진짜 고퀄이거든요.
제가 저번에 오렌지 토핑 만들었을 때 너무 컬이 잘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토핑을 한번 내가 만들었을 때 내 자신에게 만족하고 나한테 고퀄이니까 내가 또 만들어야겠다 해서 자몽 토핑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자몽 토핑도 진짜 이쁘게 돼서 나중에 키위 토핑은 좀 어려우니까 안 만들 거고요. 바나나 토핑도 어려우니까 일단은 모든 거를 다 돌아다니면서 토핑을 좀 보고 그 토핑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또 영상은 그 토핑을 다 올리지는 못하겠지만 여튼 그리고 제가 다음 시간에 DIY 만드는 과정 그런 거 올릴 예정이니까요. 그거 봐주시고요. 구독 꾹, 좋아요 꼭 해주시고 구독자가 지금 32명이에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40명을 향해 또 달려가 봅시다. 네, 빠이.